우리 여기서 눈사람 하나 만들어 놓고 갑시다. 올라오는 사람 <laughs> 눈요기도 하고, 자기는 밑에 거 큰 거, 나는 위에 작은 거 지금 굴렀어. 어릴 적 눈사람 만들어 보고 정말 오랜만에 만들어 보는데, 아유, 40년은 더 된 것 같아. 자기 50년 넘었지? 만들어 본지. 우리 오늘 하나 만들어 보고 갑시다. 눈은 굴려서 굴려서 만들어야지 땜빵질 해가지고 하는 건 아니야. 보자 보자. 와, 금방 만들어지는 것 같아. 자기 위에 거 만들어 보세요. 크게 진짜 눈사람 같이 밑에는 굵고 위에 거는 조금 작게 저도 만들게요.
좋아하는 줘, 좀 나오네.
와, 이거 지금 되게 자기 굵다. 나도 이 정도. <laughs> 아, 아직은 내 거는 작네. 어휴, 힘들대. 어휴, 아, 힘들어요. 자, 마무리. 이거는 밑에 자기가 만든 거. 이거 이제 내가 만든 거. 올려보세요. 우와. <laughs> 크다, 이만하면. 이만하면 크다. 다듬어서 손질 중 예쁘게 눈사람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laughs> 크다, 커. 너무 뭉뚱하다 해야 되나? 허리가 좀 자르고 해야 예쁘지. S라인.
이가 목이지.
아, 목이네. 참, 목. 목도 가늘어야 돼. 미네. <laughs> 미는 <laughs> 얘 여잔가? <laughs> 목이 가늘어야 돼요. <laughs> 지금 뭉뚱한데? 아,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와. 자, 이제 눈, 코 먼저 잘 만들어 보세요. 잘생긴 예쁜 코. 코 먼저. 그 다음 눈, 눈. 입 만들기 전 스마일, 웃는 형 만들려고 <laughs> 찾으러 갔어요. <laughs> 괜찮다. 입이 좀 작지만 괜찮다. 자기야, 여기에 와, 그거는 뭐라 하는데?
눈썹.
아, 눈썹까지. <laughs> 아, 눈썹에 수염까지 완벽하게 만들었습니다. 어릴 적 추억하면서 눈사람 만들어 보았습니다. 밑에는 신랑이 굴리고 위에는 제가 굴리고 둘이 합작해서 멋진 눈사람, 웃는 형의 할아버지, 수염도 있는 할아버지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금 친구가 보현산 눈이 있다고 해서 오고 있는데 전화해서 우리가 만들었다고 가르쳐 줘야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합니다. 빠이.